2003년 11월 김병현이 기자를 폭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당시 매를 맞았다는 굿데이 스포츠 이건 기자는 김병현에게 정중히 취재를 요청했으나 김병현이 이를 무시하고 거만하게 굴더니 급기야 기자에게 폭행까지 가해 카메라를 부수고 갈비뼈를 다친 기자는 병원에 입원했다는 기사를 썼고, 다른 스포츠 신문들 역시 해당 기사를 인용하며 김병현을 국민적 쓰레기로 몰아붙였다. 그러나 이 사건은 판매 부수가 급감한 굿데이 스포츠가 수습기자였던 이건을 이용해 김병현을 음해한 사건이었다. 그리고 훗날 이건은 기자라는 이름으로 사실을 왜곡하고 국민을 기만한 것을 사죄한다는 사과문을 게재했는데, 당시 상황에 대해 이건은 국장님께서는 판매 부수가 급감하여 위태롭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한국에서 개인 훈련을 하는 김병현을 언급하더니 너의 임무는 김병현한테 무조건 한 대 맞는 거야. 일단 맞고 나서 나한테 전화해. 그럼 나머진 내가 다 처리할 테니까. 뭐 이러시더라고요. 그땐 농담인 줄 알고 어떻게 맞냐고 물었더니 야, 이 자식이 수습티내기는 스포츠센터 앞에 숨어있다가 김병현이 나오면 달려들어서 얼굴 앞에 프레시 마구 눌러버려. 그럼 병현이 놈이 뭐라고 할 거 아냐. 그럼 선배 기자들처럼 반말 찍찍하면서 카메라 들고 몸싸움 하다가 밀면 넘어져서 꼬꾸라지란 말이야. 병현이가 안 밀어도 네가 그냥 네 다리 걸어서 넘어져 버려. 알겠냐? 요즘 수습기자 하겠다는 애들 널렸어. 너 앞으로 복사나 열심히 할래? 뭐 이러셔서 국장님 말을 따라야만 했습니다. 라며 국장의 말을 따른 것이 후회된다고 고백했다. 당시 김병현은 이런 상황에 대한 억울함을 호소했으나 김병현이 언론을 통해 줄곧 안 좋은 모습으로 묘사됐던 탓에 그의 해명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드물었고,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 김병현은 억울하게도 휴식기간 내내 언론의 집중 포화를 맞아야 했으며 제대로 쉬지 못한 탓에 컨디션이 엉망이 되며 시즌 전체를 망치고야 말았다. 그러나 김병현이 쓰레기가 되며 끝날 것 같았던 이 사건은 기자회견에 나타난 이건 기자의 목소리가 방송을 타며 급변하게 되는데, 기자회견장에서 이건은 김병현을 향해 그 새끼 거들먹거리긴 라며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어 보였고, 이 영상이 확산되며 당시 사건의 정확한 내막과 전후 사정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김병현을 음해한 기자들을 향해 비난의 여론이 들끓기 시작했다. 사실 이런 기사가 데스크에서 통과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굿데이 측의 계속된 경영 부진이 있었는데, 이 사건으로 인해 사회적 역풍을 맞게 된 굿데이 스포츠는 이후 판매 부수가 급감하고 광고까지 상당수 떨어져 나가며 사건이 발생한 지 6개월이 지나 폐간되고 말았고, 굿데이 스포츠 대주주였던 경향신문 이미지에도 치명타를 입혔다.